창화당의 만두가 유명하구나. 이래서 창화당의 쫄면이 유명하구나. 정말 맛집으로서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요. 창화당 파인애비뉴점 조미현 점주입니다. 창화당 메뉴는 한번 먹어보면 다시 또 찾을 수 있을 만큼 담백하고 정말 깔끔하고 맛이, 아, 이래서 창화당의 만두가 맛있구나, 이래서 창화당의 쫄면이 맛있구나 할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는 요리가 창화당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저희도 백화점에서만 그 만두를 먹어봤지만 직접 이걸 해보니까, 아, 이래서 창화당의 만두가 유명하구나, 이래서 창화당의 쫄면이 유명하구나, 정말 맛집으로서 부족함이 없는 것 같아요. 메뉴가 완료가 되면 소리가 나요. 다 됐다고. 그것도 너무 좋고요. 기계에다가 그거를 놓고 다른 일을 볼 수 있는 것도 좋고, 일단 쾌적한 거, 주방이 너무 쾌적하고요. 우리가 가스불을 사용했을 때는 넘치는 것도 봐야 되고 거기 옆에 주변 정리도 중요하고 이런데, 저거는 너무 깔끔하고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우리가 저걸 놓고 아무거나 할 수 있는 거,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저거는 정말 다른 매장에 다 적극적으로 완벽하게 다 설치해 줬으면 좋겠어요. 한 가지 요리만 가스불에 올려놨을 때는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해야 되는데, 저거는 한 번에 저희가 스마트기기 네 대잖아요. 저 네 대를 한꺼번에 요리를 그 시간 안에 다 해낼 수 있는 거. 저거를 원래 가스불로 뭐 한 사람이 다 붙어서 한다 그러면 두 사람이 할 거를 한 사람이 저 네 가지를 한꺼번에 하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인건비 절감되고 쾌적하고 좋은 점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점심시간 피크타임에는 시간 싸움이잖아요. 저거는 이제 만약에 우리가 삼십 분 안에 모든 거를 다 삼분의 이의 매출이 나오거든요. 삼십 분 동안에. 근데 가스불을 이용했을 때는 삼십 분 안에 매출이 오십 퍼센트였다 그러면 저거 인덕션을 사용했을 때는 백 퍼센트에 가까울 정도로 빨리 소화해낼 수 있고, 저희 창화당 파인 에비뉴점은 시내에 있다 보니까 어 거의 여기에서 근무하신 분들이 많이 찾긴 하지만 외국인들도 많이 오세요. 외국인들이 이 근처 종로에서 어, 탐방하다가 오셔가지고 식사하시는 분들도 많고, 또 여기 근처에 시내에 나왔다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간단하게 드시려고 이게 푸드코트 오신 분들도 많은데, 항상 식재료가 깔끔하고 신선하고 저희 매장에서 드시면은, 어, 부족함이 없이 정말 정성을 다해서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항상 노력하는 것 같아요. 그거는 전국에서 제가 일 등을 해도 뭐 두말할 것이 없, 없을 정도로 전 자신을 갖고 여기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